안녕하세요. 위너스골프 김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이미 여러 번 다녀오셔도 다시 방문하고 싶으신 그곳, 또 해외 골프가 처음이신 분들에게도 첫 방문지로 제격인 그곳, 바로 일본의 아소그랑비리오 씨씨입니다. 제가 이렇게 추천드리는 이유는 이곳이 일본에서 흔하지 않은 삼십육 홀의 골프장이라는 점, 그리고 별다른 이동 없이도 천연 온천이 가능하다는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맛있는 뷔페 식사가 나온다는 점인데요. 이렇게 골프, 온천, 식사까지 어느 한 부분 소홀하지 않아 재방문율이 아주 높은 곳이기도 합니다. 아소그랑비리오 씨씨는 쿠마모토 공항에서 약 사십 분, 후쿠오카 공항에서 약 한 시간 사십오 분 정도 소요됩니다. 도착 공항에 따라서는 약 한 시간 정도의 차이는 있습니다. 골프장 내에 리조트가 있어 머무시는 동안 별다른 이동 없이도 편안하게 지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아소그랑비리오 씨씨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아소그랑비리오 씨씨는 두 개의 챔피언십 코스로 이루어진 삼십육 홀의 골프장입니다. 동코스 십팔 홀, 서코스 십팔 홀로 캐디 없이 셀프 플레이 가능합니다. 동코스는 조금 복잡한 그린의 특징이고요. 오 인승 카트로 리모컨 조작하는 방식입니다. 반면 서코스는 이 인승 카트로 이 인 플레이가 가능하고 카트는 페어웨이 진입이 가능합니다. 완만한 비탈로 숙련되지 않은 골퍼들에게도 부담 없는 코스입니다. 이렇게 삼십육 홀의 난이도도 적당해 장기로 머무시는 분들에게도 지루하지 않게 플레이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리조트는 이 인 일 실의 트윈룸으로 욕조가 있는 화장실에 간단한 샤워용품이 갖춰져 있습니다. 아소그랑비리오의 큰 장점인 바로 이 층에 있는 이 온천인데요. 골프텔 내에 있지만 결코 그 크기가 작지는 않습니다. 천연 온천에서 라운딩으로 지친 피로를 풀어주세요. 자, 이제 온천을 즐기시고 나서는 맛있는 식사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뷔페로 준비되는데요. 손이 가지 않는 음식이 없을 만큼 아주 잘 나옵니다. 사랑받는 이유 중 하나인 무제한 대게가 준비되는데요. 그리고 여기에 시간대에 따라서는 음료와 주류가 무제한으로 제공된다는 점 잊지 마세요.
간단하게 어떤 일정으로 이루어지는지 말씀드릴게요. 출발하시는 첫날 일몰시까지 라운딩 하시고 일정 동안 매일 십팔 홀 혹은 추가 십팔 홀까지 가능합니다. 그리고 돌아오시는 날은 오전 식사를 하시고 바로 공항으로 이동하십니다. 출발부터 돌아오시는 날까지 저희 위너스 골프는 고객님의 편안한 투어가 되실 수 있도록 온 마음으로 아낌없이 도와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연락 주시고요. 그리고 패키지부터 자유일정, 맞춤 견적까지 정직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